아침에 이 시간에 모이는 게 쉽지 않겠죠. 그래서 우리 대학 청년부를 통해서 창대교회에 기준이 업되도록 여러분이 모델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 사람들은 자기 생각대로 편한 대로 또 그렇게 살기 쉬워합니다. 여러분 오늘 다니엘처럼 또 사실 여러분 자꾸 사람들이 현실을 쳐다보는데 내 현실을 쳐다보지 시대를 보는 사람이 없어요. 이 시대의 상황을 보면서 진짜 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요구가 뭔가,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뭘까, 그걸 가지고 나의 24를 생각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이제 사람들이 이걸 안 보고 그냥 오늘 내가 힘든 거라. 아침에 8시에 일단은 뭐 대학 청년부 모일 시간을 딴 데로 옮기자라고 하면 저는 그냥 이전 종전대로 그냥 안 하고 가도 상관없어요. 그냥 메시지 한 번 더 할 필요가 지금 없거든. 그런데 여러분, 일단 우리 렘넌트들이 삶부터 깨워내야 돼요. 아침을 깨우는 게 힘들다, 이거 말고요. 진짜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미션이라고도 하죠. 나의 언약 안에서 나오는, 오늘 말씀하고도 좀 연결을 시키면 하나님이 주신 언약 안에서 나오는 여러분 안에 꿈이 있어야 돼요. 우리 놀러가고 여행 갈 때 얼마나 기쁘게 활기차게 아침을 준비해요. 그죠? 얼마나 우리가 간절하고 사모해요. 여러분 바꿔요. 이제 내가 진짜 활기차고 기대하고 소망하고 사랑하고 이제 여러분이 바꿔요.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서 진짜 예배 살리는 헌신팀의 모델이 일어나도록 해요. 오늘 여러분 두 사람이 있으니까 예배드리네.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함께 있다. 나는 말씀 담당할 테니까 여러분은 예배 인도 담당해요. 아멘. 하나님, 그리고 이 그릇에 누군가는 이 속에 이 예배하는 예배자가 예배를 살려내는, 그리고 이 예배가 지속될 때 뭐가요? 말씀이 계속 선포되잖아요. 그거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대학부를 살리고 실제로 전도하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헌금할 수 있는 여러분 누군가가 모델이 나와야 돼. 그러면 여러분요, 이걸 살려내는 거예요. 앞으로 자꾸 모여지게 되어 있습니다. 기준을 늘 우리는 뭐 합니까? 시간 되면 하는 거라니까. 왜 여러분 보세요. 수련회라고 하는 날짜를 정하는 줄 압니까? 왜 주일이라고 하는 날짜를 정하는 줄 압니까? 그날, 그때, 그곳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 뭐 하는 줄 압니까? 그날, 그때, 그곳에 있는 사람이 돼야 돼요. 다 뭐예요? 내 할 일 다 하고 그리고 나서 시간 남으면 예배합니다. 시간 남으면 수련회 메시지 봅니다. 아니, 그거야 진짜 바빠서 할 수 없을 때 이야기 말인데 노상 그렇게 사는 삶이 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왜 예배 시간을 정하는 줄 압니까? 왜 우리가 그 시간 그날을 정하는 줄 아세요? 그날 그때 그곳에 그걸 보면 흐름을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돼요. 흐름을 일으키는 사람이 돼야 돼요. 그걸 보고 뭐라고 그러냐? 이 팀이라고 그런다니까. 우리 보니까 우리 두 사람은 보니까 이걸 나의 언약과 꿈과 미션으로 붙잡은 것 같아. 오늘 아침에 신발 신고 나오면서 목사님 그런 생각했어요. 아마 오늘 수련이랑 우리 영광이 올 건데 이 친구들이 의욕으로 안 했으면 좋겠다. 목사님이 할 수 없이 나라도 나가야지 하고 오지 않았으면 좋겠다. 혹시 그렇게라도 오지 시작을 한다고 할지라도 앞으로 계속 그렇게 가면 안 될 건데. 누구 때문에 예배해요? 이제 여러분 대학부를 살려내야 돼. 언제까지 사람 늘 모여 사람에게다가 예배 시간을 맞추는 우리의 삶이 늘 그래요. 하나님의 뜻을 자꾸 사람에게다가 맞춰가. 하나님의 뜻에 내 삶을 맞출 수 있는 사람을 찾으신다니까. 도전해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그래야 경제를 맡기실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뭘 보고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중요한 응답들 문을 여시겠어요? 이제 이걸 하나님 보시는 거라니까. 누군가는 그날 그때 그곳에 여러분 그 사람이 돼야 돼요. 그 사람이. 아시겠어요? 아니 헌신팀 예배자, 말씀제자, 기도 다 하죠. 그런데 중요한 건 단어는 있는 게 아니고 이거 뭐냐? 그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봐봐, 우리 예언이도 오잖아. 앞으로 와. 지금 너들밖에 없기 때문에 사이드로 피할 거 없어. 우리 예언이 이리 와. 가운데로 와. 옆으로 앉아. 여러분 보세요. 우리 대학부에 이제는 앞으로 목사님 그런 마음을 갖고 있어요. 여러 가지를 생각하면서 내려왔어요. 한 가지를 부탁했을 때 그 부탁을 자기 미션으로 알고 감당해낼 수 있는 사람이 저는 나오기를 기도하고 있어요. 이 시간은 제자들을 모으는 시간이에요. 아멘. 앞으로 중요한 일을 감당해낼 수 있는. 아마 뭐 이 교회는 이렇게 하고 저 교회는 저렇게 하고 그러겠죠. 창대교회는 이렇게 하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살려내. 그릇을 만들어 놓으면요, 우리가 진짜 제대로 된 수준 높은 그릇을 만들어 놓으면 그 그릇에 담기는 사람을 찾을 수 있다니까. 앞으로 우리 렘넌트들 늘 아침에 막 못 일어나가지고 겨우 일어나는 이런 수준의 대학 청년들이 되면 안 돼. 여러분들은 창대교회에서 가장 먼저 교회를 깨우고 가장 먼저 교회를 살리는 예배를 살려내기 위해 준비하고 젊은 청년들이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그 응답을 받아요. 이걸 위해서 여러분이 힘을 얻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이는 여러분만의 이걸 가지셔야 돼요. 이걸 살려내야 돼요. 다 자기 좋은 대로 살아가요. 우리 렘넌트가 늦게 왔기 때문에요. 다 자기 좋은 대로, 자기 편한 대로. 그래서 하나님의 요청과 요구에다가 나의 삶을 맞출 수 있는 사람을 찾아요. 오늘 다니엘을 봐보세요. 상황이 됩니까? 뜻을 정하고 기도해 하루에 몇 번씩?
다니엘은 세 번씩 했다니까. 상황 되냐고. 입장이 돼요? 그런데 하나님은 찾으신다니까요. 그 입장과 상황이 상관없는 사람을 찾으신다니까. 그걸 해낼 수 있는 사람을 찾으시는 거예요. 아무도 없어도 상관없어. 진짜예요, 여러분. 또 목사님 기다리는 거예요. 창대교회에 진짜 이 예배 한 시간, 또 맡겨진 자기 어떤 역할에 대한 부분을 하나님 앞에서 생을 걸고 감당해낼 수 있기 위해 기도하는 사람을 하는 그런 제자를 찾아내야 돼요. 여러분, 무리가 되면 안 돼. 무리 훈련 받으면 안 된다니까. 늘 나한테서 나 맞춰서 뭐 해주는 것 말고, 나 뭐 이렇게 하면 또 이렇게 해주고, 또 애들이 이 시간에 못 오니까 이 시간에다가 막, 그건 여러분이 팀 사역으로 하면 돼. 그건 여러분이 개인 사역으로 하면 돼. 중요한 건 여러분은 제자로 발견돼야 돼. 제자로. 아멘. 예배자, 말씀 제자, 전도 제자. 자, 그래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문제 속에서도 답을 찾을 수 있는 여러분의 집중 시스템이라 그 말이에요. 대부분의 렘넌트들, 대부분의 사람들 다 자기 생각 가지고 문제와 상황을 보기 때문에 답을 찾는 게 아니라 답답한 인생이 되는 거예요. 답이. 언제나 하나님이 준비하신 답은 있는데 그 답하고 내가 맞지 않는 나의 답을 가지고 있으니까 인생이 답답하다니까. 여러분 기도해야 돼. 언제든지요 힘을 얻는 여러분의 삶에 가장 행복하고 그걸 통해서 가장 힘을 얻을 수 있는 영적인 작품을 남기는 시간을 만들어라니까. 목사님 또 오늘 영적 작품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 기도문도 딱 써서 보는데 오늘 기도문 정말로 은혜 되는 거 있지. 또 한 주간 동안 말씀 묵상하고 이번 주는 지금 메시지를 4편이나 썼다니까 지금. 뭐 류목사님에다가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만, 아유 마 진짜 기도 안 할 수가 없잖아, 그지? 봐봐, 여러분들이 여러분이 가진 기능과 전문성을 가지고 이제 그걸 가지고 어디로 연결시키느냐? 학업으로, 여러분의 기능으로 연결시켜서 여기서 오직 유일성 재창조 발견되도록 응답받는 거야. Only. 그렇죠? 유일성. 예, 재창조 응답. 해봐.
참, 하나님이 이걸 준비해 놨다니까. 오늘 하루, 오늘은 아무리 해도 큰 변화 없는 것 같지만 이 오늘이 지속되어지면 반드시 오직 유니크의 recreation 나온다니까. 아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을 발견하기까지 딴 길로 가지 말고 딴 거 하지 마. 곁길로 가지 말고 곁눈 주지 말라니까. 세상 친구들이 지금 가는 길로 가지 말라니까. 특별히 군대 가면 이런다, 군대 제대하면 이런다. 다 없애세요. 오직 한 길로 가면 돼. 대학교 들어갔더니 친구들이 막 먹고 마시고 놀고 그렇지. 그러니까 그렇게 살아가는 거야. 그냥 늘 수준 이하로 늘 보통 사람으로 살아가는 거야. 하나님께 발견되는 Remnant는 누구냐? 어떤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요구 앞에 서는 사람이야. 하나님의 요구를 실현시킬 수 있는 Remnant. 그 사람은 뭐, 야, 오늘 요셉 이야기할 건데요. 요셉이 굉장히 좀 모자란 인간이라니까. 그런데도 하나님은 상관없어요. 야곱 더 이상한 인간이야. 사기꾼이야. 그래도 하나님의 요구에다가 자기 인생을 맞출 줄 아는 사람이라니까. 하나님은 그 사람을 찾아. 목사님도 얼마나 성격 더러운 사람인 줄 아세요? 그런데 하나님의 요구 앞에다가 내 시간과 내 삶을 걸 줄 알았다니까. 참 하나님 은혜지. 여기 있는 여러분들은 보니까 다 그 사람들인 거야. 오늘 제가 가만히 그런 기도를 했는데 오늘 응답 다 받은 것 같아요. 예배 시간에. 이 시간을 놓고 기도해 줄 수 있는 중직자가 없을까 했는데 오늘 한 사람 왔네요. 설마 이 시간에 오랴 했는데 데리고 오네요. 근데 여러분, 이 속에 있는 게 응답이에요. 앞으로 두고 봐요. 여러분의 학업과 기능이 반대로 이야기하면 이거 가지고 이게 다 살아나요. 세상이 따라올 수 없는 이 응답으로. 그럼 나중에 여러분 여기에 대한 시스템을 만들 수 있어요. 찾아보세요. 우리 Remnant들을 찾아요. 하나님이 준비하신 이걸 내 기능과 전문성을 가지고 찾아내는 영적 작품화. 매주 그 작품화를 가지고 와서 오늘 포럼하라니까. 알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에게 많은 위기와 문제가 오게 되어 있어요. 앞으로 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 답을 가지고 있으면, 나의 이 시스템이 딱 장착이 되어 있으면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위기가 뭐가 되느냐? 하나님의 인도받는 길이 되어버려요.
이 말이 뭔 말인지 알겠어요. 예전에는 그냥 말로 들었는데 위기가 길이라는 게 뭔 말인지 알겠어요. 대부분 사람들은 위기 앞에서 무너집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위기 앞에서 내 편한 걸 선택하니까 무너져요. 여러분이 아프고 힘들 때는요, 오히려 어떻게 나를 살려내고 운동력을 회복할까를 생각해야 돼요. 어떻게 쉴까? 어떻게 막 치료받을까? 그것만 생각하면 안 된다니까. 어떻게 나를 살려낼지를 늘 생각해야 돼. 그래서 위기가 아니에요. 위기 속에 포로가 된 게 아니고 하나님의 선택받은 사람들이에요. 알겠죠? 여러분이 포로가 됐는데요, 아니에요. 여러분이 선택받은 사람, 하나님의 그 어마어마한 뜻을 이루는 그 길에 선택받은 사람. 오늘 그 은혜를 누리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뭐가 안 되냐? 대부분 사람들이 뭐냐? 두려움이 오는 이유가 뭐냐면 내가 죽을까 봐 하는 두려움이에요. 내가 실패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두려움이에요. 성공이 끝나는 거 아닌가? 내가 밥 먹고 살지 못하는 거 아닌가? 나 육신 성공에 대한 두려움이거든요. 근데 뭐가 없어요? 나라는 게 없기 때문에, 내 주장과 내 계획이 없기 때문에 두려움이 없어요. 누가 주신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언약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언약은 반드시 성취돼요. 그러니까 두렵지가 않는 거야. 내가 뭘 하려고 하다가 보면 안 되면 두렵잖아. 왜? 내 계획이니까. 그런데 아니요. 하나님의 계획은 절대로 실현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안 두려운 거야. 두렵지가 않은 거야. 그래 오늘 뭐 하는 겁니까? 뜻을 딱 정하고 나니까 두려움을 이겨버리는 거예요. 알겠죠? 그 위기와 함께 뭘 찾냐? 기회를 보는 겁니다. 그래, 하나님 앞에 이 다니엘이 이 문제와 위기, 나의 기도 시스템을 딱 가졌는데 하나님 앞에 그때 뭐냐? 옳지? 절하지 않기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뭐합니까? 성공의 기회를 잡는 사람들은 뭐예요? 절합니다. 출세의 기회 아니야. 왕의 왕궁에 지금 들어갔다니까 출세의 기회야, 은강아. 근데 그걸 본 게 아니라니까. 하나님의 뜻을 찾는 기회로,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언약의 여정을 가는 기회로. 자, 그러면 그 다니엘이 어떤 응답을 받아와요? 이 보세요. 다니엘이 당연히 그랬고, 세 친구 너무 신상 앞에 절하래요. 아니, 한 번만 하면 되잖아. 군대 가가지고 막 또 앞으로 뭐라 뭐라 할 건데. 세상 이런저런 앞으로 대학교 우리 이제 뭐 예은이 뭐 대학교 뭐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지금 요즘 대학생처럼 요즘 사는 것 같아, 그지? 뭐 이제 막 이런저런 다 해. 다 보통 사람. 일단 할 수 있지만 여러분 거기에 빠지면 여러분요 손해예요. 얼마나 손해냐? 정말로 손해예요. 나는 진짜 곧 대학교 다닐 때 어디 했지만 난 내가 재미없는 사람인 줄 알고요. 나는 진짜 너무너무 뒤처진 줄 알고 맨날 교회 가야 되고 예배 드려야 되고 찬양인도 한다고 하니까 내 동기들이 나를 불쌍하게 봤다니까. 맨날 마이크 잡고 찬양인도 하니까 마이크 잡고 찬양인도 노래하면 안 돼. 성악은 우리는 왜 목이 안 좋다는 거지. 그러니까 늘 나를 쳐다볼 때 우리 동기들도 나를 불쌍하게 쳐다봤어요. 맨날 찬양인도 한다고 가니까. 여러분 그때요, 그때. 잠시예요. 그게 좋아 보이죠? 그게 아니라니까. 세 친구, 우리는 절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술 마실 수 없습니다. 우리는 고기 먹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우상 앞에 절할 수 없습니다. 왜요? 이유를 아는 거야. 이유, 시대 상황. 왜 우리가 포로됐는지를 지금 기독교인들이, 기독교인 대학생들이, 기독교인 청년들이 전부 세상에 세속화돼 버렸다니까. 기준이 없어 이제. 뭐 이건 해도 되지, 먹어도 되지, 마셔도 되지, 가도 되지, 봐도 되지, 해도 되지. 다 그렇게 살. 왜 다 하는데 왜 우리가 뭐 내가 원숭이 같은 거야? 거기 속아버린다니까. 다 뭐 해요? 절했다니까. 다 먹었다니까. 누가 이겼어요? 여러분, 융통성 없는 사람이 아니라니까. 그걸 모르면 융통성이 없는 거지만 이유를 알고 거부할 수 있는 사람은 그 사람이 지도자예요. 그 사람이 남은 자예요. 여러분, 이유 없이 버티는 건 손해야. 근데 내가 왜 지금 이것을 먹지 않아야 되는지, 왜 내가 지금 절하면 안 되는지. 여러분요, 먹는 것 버리기 어려워요. 아시겠어요? 먹는 거 버리기 어렵다니까. 먹는 욕심 무서워요. 죽는다 그래도 먹어요, 사람들. 밤늦게 먹으면 죽는다는데 막 기어코 먹는다니까. 아니, 내가 지금 비만이 와가지고 지금 콜레스테롤이 쌓여가지고 죽어가면서도 당신 밤에 먹지 말라고, 술 먹지 말라고, 담배 피우지 말라고 막 이렇게 하는데도 뭐라 그래요? 그거 포기 못합니다. 잡히니까 그래요, 사실. 보세요. 승진 기회 아닙니까? 포기 못합니다, 사람들. 근데 이 세 친구가 뭘 선택했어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절할 수 없습니다. 좀 보세요. 다니엘 봐보세요. 뭐 하던 대로?
전에 하던 대로 기도입니다. 기도. 자, 에스더 뭐 했어요? 내가 죽으면 죽으리이다. 내가 죽으면 죽으리이다. 한번 고백합시다. 끝났다. 뭐가 끝났어요? 행복 끝, 고생 시작? 뭐가 끝났어요? 갈등 끝. 이래야 될까 저래야 될까? 끝내라. 언제까지 지금 이래야 될까 저래야 될까? 갈등 끝. 고민 끝. 염려 끝. 끝났어요. 끝나. 뜻을 정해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근데 사단이 자꾸 속여온다니까. 절대로 겁내지 말고 절대 두려워하지 마라. 아멘. 자, 그래서 모든 사건과 모든 문제를 여러분 어떻게 보면 되느냐? 첫 번째는 여러분의 현실을 보고 언제나 사실을 보고 그러면서 진실을 봐라. 그러나 여기까지만 보면 안 돼. 여러분은 언제나 영적 사실을 보고 거기서 하나님의 능력을 볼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을 볼 수 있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라. 그걸 어떻게 보면 그래야 당연성, 언제나 필연성, 절대를 찾아가는 훈련 속에 있어야 돼요. 해봐요. 예? 속지 말아요, 여러분. 실수해도 괜찮아. 방황해도 괜찮아. 실수하고 방황하는 게 여러분 특기야. 알겠어요? 여러분 좀 넘어져도 괜찮고 무너져도 괜찮아. 일단 개차반이 돼도 괜찮다니까. 근데 그 속에서 여러분이 요것만 놓치지 않으면 된다. 아시겠어요? 내가 누군지만 놓치지 않으면 된다니까. 여러분 선택받은 사람이에요. 아멘. 우리 예은이는 에스더같이 내가 죽으면 죽으리다, 이럴 수 있는 사람이 돼야지. 아멘. 목사님은 예배 속에 없으면 사람 취급 안 해. 우리 홍수련 렘넌트한테 내가 문자 보내서 예배를 안 왔어. 명절 끝이라고. 내가 그래서 예배 속에 없으면 제자 아니야. 그랬더니 답장 와서 네. 목사님 앞에서 예배 속에 없는 사람 제자 아니에요. 알겠어요? 여러분은 제자.
해요. 나를 위해서가 아니고 목사님 위해서 예배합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여러분 자신을 부르셨기 때문에 예배하는 거지. 자, 그리고 세상에 가면은 사람을 만나야 돼요. 언제나 이 여러분 현실 앞에 여러분이 닥쳤을 때의 문제고요. 요건 뭐예요? 어떤 문제들을 실제로 여러분이 부딪혔을 때의 문제고요. 사람에 대한 부분이에요. 어떤 사람도 뭐냐, 수용하고 빨리 초월해요. 알겠죠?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빨리 여러분 것으로 만들어내. 어떤 사람에게도 걸려들지 마세요. 목사님도 수용해요. 초월하고 여러분 발판으로 삼아요. 알겠죠? 그렇게 하면 아무 문제 될 게 없어. 막 엄마 아빠가 이상해요. 부모님이 좀 연약해요. 우리 가정은 이래요. 아무 문제 될 거 없어요. 전부 다 응답이에요. 알겠죠? 어떤 문제를 만나도 여러분의 눈 이렇게 오늘도 한 주간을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특별히 예배 생활, 말씀 기도 생활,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이거 좀 꼭 가르쳐야 된다고 하는데 헌금 생활 10의 1조 바르게 합니까? 정말로 10의 1조 바르게, 헌금 생활 바르게 해요. 알겠죠? 이거 관리하려고 하면 여러분 삶도 관리돼요. 우리가 자꾸 헌금 안 하고 자꾸 돈 쓰고 다니면서 다른 데로 가는 거야. 여러분 헌금 관리 바르게 해야 돼요. 미리 하나님 준비하라. 뭘 가져라? 영적 나의 오늘 기도 시스템 딱 가져. 그렇게 해서 여러분 그날 그때 그곳에 대학 청년부 예배 살려내고 대학 청년부의 기준을 바꿔라. 우리의 나태함들, 아침에 겨우 일어나는 거 이런 거 다 넘어서 버려요. 이렇게 해서요, 정말로 우리 대학 청년들이 일어나서 이제는 힘있게 교회를 움직여낼 수 있는 새벽 이슬 같은 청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새벽 이슬은 새벽에 일어나는, <laughs> 새벽에 맺히는 우리 청년들 되기를 축복하고, 또 여러분들 좀 도전하면서 하나님 중요한 응답을 한번 만들어 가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대학 청년들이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는 나의 영적 시스템을 준비하고 어떤 문제 어떤 상황 속에서도 답을 찾는 기도의 시스템을 가진 렘넌트들이 되게 하옵소서. 어떤 사람도 어떤 문제도 전부 기회로 만들어낼 수 있는, 위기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답을 가진 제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